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삼월 이십일 또 어젯밤 미국 시장이 또 폭락을 했죠. 연준이 지금 뭐 파격적인 조치, 그 다음에 트럼프가 뭐라 뭐라 한마디 할 때마다 어, 지금 시장은 오히려 예전 같으면 트럼프가 한마디 하면 뭐 트위터짓 한번 하면 시장이 올라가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 그의 한마디가 오히려 시장을 더 악화시키고 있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지금 연준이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뭐, 그쵸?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있다. 뭐, 제로금리부터 시작해서, 어, 씨피 회사채 매입, 뭐, 슈퍼 양적 완화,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까지, 그리고 연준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러한 기조를 같이 겸하고 있고, 지 세븐 모여서 지금 화상으로 만났지만, 어쨌든 최선을 다하자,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하고 있고, 우리나라 역시 임시금통위를 열어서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하는, 어, 그러한 상황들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때요? 응? 응? 음, 지금은 단순히 통화정책, 뭐 금융정책 이런 부분들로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실질적인 경제 주체들이 소비, 투자 여러 가지 부분이 정상화가 되어야 하는데 사람들이 밖에 나와서 일을 할 수 없는 상황. 어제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전 세계의 어떤 유기적인 그런 모양, 모습들이 이렇게 이렇게 우리는 한 가족이야 이렇게 했던 거를 지금 다시 쪼개고 있죠. 오, 넘어오지 마, 이, 어, 병균 덩어리들아 그러면서 서로를 경계하고 이 국경이 문을 닫아버리는 그런 상황들이 여기저기 저기저기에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음, 지금 시대에 있어서는, 예, 상당히 후퇴를 하는 상황이 발생을 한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 트럼프 대통령도 지금, 어, 그런 얘기들 했죠. 어, 이 상황이 악화되면 칠, 팔월까지 혹은 그 이상으로도 갈 수 있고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다. Maybe 뭐 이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이 더 폭락을 하긴 했어요. 뭐 다행스러운 건지 어쩐지 이제 오늘 밤 봐야 되겠지만 지금 미국 선물은 삼 점 칠팔 퍼센트 정도 상승 중에 있습니다. 다만 의심스러울 수 있는 혹은 우리나라 시장이 약간, 어, 디커플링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 환율이 어느새 정말, 에, 천이백오십 원에 육박해져 간다라는 사실이고, 그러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은 의심을 더 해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미국이 오늘, 어, 완벽하게 자기네 나라 장에서 반등에 성공을 해야 일단 우리 시장도 내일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부분들을 볼 수는 있을 겁니다.
음, 시장이 안정이 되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우리는 전 그렇습니다. 어쨌든 장중에라도 단타 매매 하면 됩니다. 몇몇 그, 음, 어디에서 이렇게 큰 손실을 보고 괜히 저한테 시비 거시는 분들이 댓글 밑에 달고 막 그러시는데 어, 짜증이 나서 제가 장중에 수익 나는 그런 상황을 잠깐 넣었어요. 자, 어떻게 남이 실제로 어떻게 매매해 어떻게 돈을 버는지 모르면서 함부로 얘기하지 맙시다. 매너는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어쨌든 어, 지금 이제 어쨌든 위아래 진폭은 있기 마련입니다. 그쵸? 위아래 진폭은 있기는 마련이에요. 그러면 어, 지금 현재 사실 풋이 너무 비싸요. 지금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풋이 너무 비싸서 함부로 이걸 물량을 싣거나 사기는 어렵지만, 어제도 어쨌든 우리는 인버스를 일부 또 사서 넘어와서 오늘 또 절반 팔아서 수익 실현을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아침에 또 레버리지를 좀 일부 사서 또 수익 실현하고, 또 콜 같은 경우도 단타를 쳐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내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냈습니다. 그렇게 먹으면 됩니다. 그렇게 먹으면 돼요. 만약에 어, 지금 이제 우리는 위에서부터 장이 크게 빠질 거다라고 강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미 어, 상당히 다른 사람들과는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이거 폭락했을 때 어마어마하게 큰 수익을 내버렸기 때문에 또한 그 역시도 지금 다른 사람들과는 천지 차이가 나죠. 지금 장이 빠져서 우량한 좋은 주식들이 많이 빠지면 빠질수록 여기서 큰 돈 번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폭락에 큰 돈 번 사람들은 저점 매수하면 됩니다. 또다시 기회가 오는 거예요. 그런 것들도 한 가지 생각은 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 두 번째, 내가 만약에 그런 것들을 못하고 지금까지 엄청난 손실을 봤다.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까지 뭐 이천만 원의 손실을 보고 있는 중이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사실 주식만으로 어, 수익을 그렇게 보기가 어렵단 말이죠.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손실이 크고, 그죠? 손실은 크고 현금은 없고, 그러니 지금 여기가 바닥이라고 한들 내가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또 어떤 종목을 사가지고 크게 먹어야 되냐 등등등등에 대한 고민들이 너무 많죠. 자, 이천만 원 손실을 보고 있으면 실질적으로는 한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이상의 현금이 있어서 지금 저점 매수해야 여기까지 올라가면 복구가 될까 말까 그럴 겁니다. 진짜입니다. 해봐보면 알죠. 그러나 이천만 원 손실 나 있는 사람이 지금 현재 현금이 오백만 원이라도 있을까요? 그거 가지고 어떻게 복구를 하죠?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그러니까 즉 어, 주식만으로는 솔직히 힘드니 주식보다는 작은 돈으로도 수익률이 높은 상품으로 해요. 어차피.
그리고 지금 이것 저점 아니면, 예? 저점 아니면, 어, 지금 제가 여러분들 믿든 말든 간에 어쨌든 저는 이천십팔 년도 여기에서부터 저는 천육백 포인트 있다는 천육백까지 보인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폭락을 다 대비했던 사람입니다. 어, 근데 이제 일단 왔어요. 천육백에. 근데 현재 이 시점에서 다시 이제 이후의 모습을 더 보라고 한다라면 저는 글쎄요. 지금 이제 반등적인 부분들은 어느 정도 나올 거고 시간은 좀 끌릴 거고 그래서 어, 정확하게 언제까지라고 확정 짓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제 어, 단, 단순하게 생각할 건 아니지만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들을 분명히 생각해야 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길어지게 된다면 어찌됐건 추가적인 하락을 각오해야 될 것이고 그러하여 천삼백에서 어, 심하면 천백 포인트까지도 확인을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등 뭐 부분들에서는 전략을 그렇게 갑니다. 어, 자금이 좀 있는 상태라면 레버리지를 예, 갖고 있는 상태에서 콜로 단기적 매매를 최대한 하면서 이 레버리지만큼을 벌어버리자. 응? 수익금으로 벌어버리자. 요게 부분들. 어쨌든 또 떨어진다 하더라도 반등은 자꾸자꾸 시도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콜 단타는 계속 먹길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풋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내가 어, 레버리지와 인버스가 이거를 살려면 어쨌든 주식처럼 좀 돈이 필요해요. 레버리지와 인버스는 어, ELW 콜과 풋은 소액으로 조금씩만 사도 되겠지만 레버리지와 인버스는 약간의 자금이 필요하죠. 그런 관점에서 지금 그러면 당신은 이 레버리지에 투입을 하겠느냐, 인버스에 투입을 하겠느냐, 그런 부분들에서 어, 낙폭과대에 따른 반등을 기대한다라면 레버리지 쪽이 조금은 더 유리할 수 있을 거고, 그럼 인버스는 어떻게 하냐? 인버스는 레버리지에 비해서 작은 비중을 갖고 가되 다만 풋을, 예, 왜 어쨌든 요건 작은 돈으로도 충분히 커버가 될 수 있으니 최소한 이 풋이 콜이나 레버리지 정도의 헤지를 걸 수 있을 정도만 사도 된다 이거죠. 어, 이 이야기가 이해가 되는 사람 있고 이해가 전혀 안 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네, 어쩔 수 없겠죠. 네, 기본적인 내용들까지 지금 다 설명할 수는 없으니까요. 아, 아무튼 그래서 그러한 전략들을 실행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어제도 수익을 먹었고 지난주에도 수익을 먹었고 폭락할 때에도 수익을 먹어가면서 이 상황들을 맞이하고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예, 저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갖고 있는 주식은 손실이 나겠죠. 그 주식이 손실이 나고 있는데 그만큼 이엘더블유에서 더 벌면 돼요. 이 여기서 벌면서 이게 손실 나는 건 그건 버틸만 해요. 근데 이런 수입 없이 손실만 나면 미쳐버리죠.
해답이 없으면 더더욱 미칠만한 상황인 거고요. 그러니 이 점을 감안해서 생각하자. 어쨌든 그래서 지금 뭐 어쩌란 소리냐? 아니다. 지금이라도 공부를 하세요. 지금이라도 공부하면 아직 끝나지 않은 내 인생 뒤바꿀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저는 내일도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할 겁니다. 오늘 이제 현재 미국 선물만 보자고 한다면 미국은 어쨌든 반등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그 반응을 봐야 되지. 어, 그럼 미국 올랐으니까 우리도 무조건 오르는 건가? 내지는 내일 올랐다가 뭐 내지는 갭상승 시작했다고 다시 밀릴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어떤 부분들이 될지 몰라요. 현재는 돈을 많이 투입한다고만 해서 해결될 상황이 아닙니다. 금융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돈으로 채워서 메꿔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사람들이 돌아다녀야 됩니다. 돌아다녀서 소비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경기가 다시 순환할 수 있는 그 상황이 나와야 제대로 되는 부분들인 거지. 그렇지 않은 이상에는 돈을 어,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표현이 딱 맞겠죠. 돈 못 버는 사람들 그냥 다 집에만 있는데 그 사람들의 생활비를 계속 줘야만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답답할 노릇이 될 테니까요. 지금이 딱 그 상황입니다. 그게 언제까지 이어질지를 몰라서 아무리 큰 돈을 푼다고 해도 지금 먹혀 들어가지 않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상황을 보고 뭐 지금 계약도 좀 미뤄진 상태에 있기 때문에 어, 섣불리 속단하지 말고 차분히 기다리세요. 저점 함부로 생각하지 맙시다. 오늘은 저는 그랬어요. 오늘은 미국 시장에 어, 금요일 날 올라갔다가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전혀 그런 게 반영이 안 됐으니 오늘은 어, 천육백사십삼 포인트 밑은 어, 언더슈팅이다. 오늘 하루만 보면, 내일은 더 빠질 수 있지만 오늘 하루만, 오늘 하루의 진폭에서는 그렇게 되니까 밑에서 그래서 레버리지와 콜을 샀던 거고, 그래서 뭐 먹고 나왔으면 돼요. 또 다시 현금 들고 또 내일 또, 어, 더 빠지면 또 밑에, 더 밑에서 샀다가 팔면 되고 하는 부분들이니까, 그것들을 지금은 이제 음, 주식만 하시는 분들께 전략을 좀 제시해 드리기는 약간 좀 어려움이, 예, 없지 않아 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그래도 오늘 그 나름, 음, 반등 시도, 특히 코스닥은 열심히 한번 반등을 시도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어, 반등에 대한 부분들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긴 합니다. 다만 너무 많이 빠졌으니 저는 같으면 여기에서는 이만큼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여기까지 내려와서는 요만큼이나 반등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해야지, 아, 여, 여기서도 여기까지 가고 여기까지 내려와서도 저까지 가고 무조건 올라갈 자리가, 어, 무조건 올라갈 자리가 저 꼭대기까지라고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예, 절대로 안 됩니다. 참고를 하셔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바닥 다지는데도 시간이 좀 꽤 걸릴 수도 있고, 지금 이 사태 유럽, 미국 요 코로나 확진자가 하루아침에 갑자기 확 줄어들진 않겠죠. 오히려 미국은 특히나 더 늘어나면 늘어날 상황들일 것이고, 또 의료 시스템이 취약한 국가일수록 또다시 엄청난 창궐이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그런 국가들은 어, 경제적 파급 효과는 적겠지만 지금은 이제 선진국들까지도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 하는 부분들이니까 참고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제 제가 이탈리아 상황이 또 그리스 같은 상황, 그런 국가들 관광국으로서 산업이 높았던 그리고 이제 초고령 사회인데요. 에, 거기서는 참 힘든 거죠. 어쨌든 간에 어, 국가의 재정 위기가 고개를 들 가능성도 매우 높기 때문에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다시 한번 뭐 반등이 나왔다 하더라도 재차 꺾일 가능성에 대해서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아직까지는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식 이미 이렇게 돼 있는 거 뭐 손절 치겠습니까? 뭐 칠 수 있으면 예, 치겠지만 못할 거면 어차피 방법 아닙니다. 그러니까 반등 기다리시고 반등 나왔을 때 조금이라도 현금 다시 확보해서 그 작은 돈을 좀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것들로 어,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우량한 주식들, 낙폭 과대 종목들은 아직은 좀 버텨보십시오. 어, 좀 버텨보셔서 위로, 예, 버텨보셔서 좀 위로 올라가면 조금 팔아서 다시 현금 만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은 어, 아직까지는 좀 유효할 것 같고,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관련된 이야기도 제가 한번 드렸었는데, 어, 지금 그죠? 지난주 금요일날, 금요일날도 제가 어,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예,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것들 저점 매수, 그러니까 분명히 또 수익도 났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긴 했어요. 근데 뭐 지금 음, 구간들도요, 지금 문의가 많이 들어와요. 지금 삼성전자 사도 되냐, 뭐 그냥 아는 지인부터 시작을 해서 어, SK하이닉스 어, 아주 짧게 볼 거면 생각해 보셔라. 근데 장기는 난 아닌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저께도 말씀드렸다시피 짧게만 보고 있는 중입니다. 짧게만, 아시겠죠? 짧게만, 짧게만. 그래서 음, 차라리 예, 주식만 하실 거면 한 계약, 어쨌든 아이들, 우리 아이들이 계약할 때까지만, 예? 계약하면 아이들 움직이고 학부모들 움직이고 점점점 이제 사람들이 안심해서 거리 돌아다니기 시작할 거예요. 주식시장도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될 것이니 차라리 아이들이 계약할 때쯤 해서, 예? 그때쯤이나 주식 투자를 한번 생각해보고, 아직 투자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그때쯤이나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겠고, 그때도 매우 큰 대세 상승을 생각하지 말고, 예, 생각하지 마시고, 어, 짧게 배트 잡고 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성공 셰프였습니다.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려봅니다.
오늘도 뭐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콜 가지고 또 레버리지 가지고 또 사타파타를 했습니다. 삼월 십칠일 우리 단타 수익률 한번 올려주실까요? 네, 오늘 삼월 십칠일 단타 수익률 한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몇 프로 수익 나셨습니까? 단타로. 기존 물량에 어떻게 됐든지 간에 오늘은 오늘대로 벌면 됩니다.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 사십오, 사십육, 오이구, 사십 퍼센트까지 나오셨으면 잘하셨네요. 그죠? 네, 음, 좋아요. 이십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삼십, 삼십구, 삼십, 이십칠, 삼십, 삼십이. 이렇게 하면 돼요. 그죠? 사십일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계속 꾸준히 먹어가면 되겠죠. 계속 이렇게 꾸준하게 먹어가면 됩니다. 이게 어떤, 음, 차이가 있고 효과가 있느냐면, 그러니까 주식만 지금 매매에서는 애초에 저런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이 하루에 매일같이 나올 수도 없는 데다가, 아무튼 그러기도 하고, 문제는 현재 어쨌든 현금이 많지 않을 거다라는 거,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래서 그 작은 돈 가지고 엄청나게 큰 손실을 메꾼다는 게 어렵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남은 돈 들어가 봤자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어, 많이 먹어봤자 이십 퍼센트일 건데, 그렇게 먹어봤자 만회가 빨리빨리 안 돼요. 그죠? 그러나 우리는, 어, 큰 돈은 안 들어가. 어, 큰 돈은 안 들어가지만 작은 돈 가지고도 프로테지가 높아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 지금 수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가 작은 돈 백만 원만 들어갔어도 오늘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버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작은 게 아닙니다. 한 달이면 얼만데요. 한 달에 이십 거래일 정도, 예, 삼십만 원 수익이면은 육백만 원이에요. 자, 손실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막 천만 원, 이천만 원 손실이 나 있다 하더라도 그렇게 하루에 삼십이든 사십이든 계속 매일같이 벌어가. 어, 그렇게 해서 한 달에 오백, 육백을 벌어요. 그만큼 자르면 돼요. 그럼 현금 더 많이 생기죠? 손실 종목이 없어지죠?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에 문제가 있어서 저한테 오신 분들도, 예, 손실이 커갖고 오신 분들도, 다른 엉터리 사람들한테 손실을 당하고 오신 분들도 결국에 해결을 할 수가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어렵죠. 그리고 저랑 오래 하신 분들은 이미 이월 달에 엄청나게 큰 수익을 벌어놨어요, 이미. 그죠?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좋은 거죠. 주식이 싸지니까. 큰 돈 벌어놓은 사람들이, 몇 억씩 벌어놓은 사람들이 이제 주식이 싸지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 돈 갖고 주식 사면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상황 상황들을 다 뒤집어 놓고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죠. 실시간 중요합니다. 큰 그림 예측하는 가운데 잔파도, 아주 작은 잔파도가 아니라 실시간 대응 부분들로 나는 그 마디만 끊어서 먹으면 돼요. 단타 수익 축하드립니다.